수분감은 쫙 끌어올리고 반짝이는 윤광 효과에 주름 개선 효과도 있는 히알루론산 스킨 부스터계의 끝판왕 바이리즌에 대해 알아볼게요. 얼굴, 바디, 피부, 라인 예뻐지는 정보가 다 모이는 곳 닥터 아미. 닥터 아미의 진료실에 찾아오시는 분들, 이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 네, 맞습니다. 바로 통증! 바이리즌 아파요? 얼마나 아파요? 예뻐지는 수많은 시술들, 그중엔 통증이 있는 시술도 있고 전혀 안 아픈 시술도 있습니다. 바이리즌은 그럼 어느 쪽일까요? 바이리즌은 주사로 시술합니다. 캐뉼라로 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리도카인이라는 국소 마취 성분이 약간 들어가 있어요. 게다가 마취 크림을 충분히 도포한 뒤에 시술하기 때문에 이 정도는 할만한데 하실 겁니다. 리쥬란 힐러랑 통증 비교하면 어때요? 아, 리쥬란 힐러보단 훨씬 덜 아픕니다. 무통 리쥬란이라고 알려진 리쥬란HB와 비슷한 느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하나도 안 아프다라고 얘기하면 거짓말이고요. 하지만 할만하다는 거 믿어보세요. 주사로 맞은 히알루론산은 어디로 가요? 나중에 피부 속에 이상한 형태로 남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네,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히알루론산은 원래 우리 몸에 있는 성분이기도 하잖아요. 일정 기간 효과를 주다가 서서히 몸으로 흡수됩니다. 수개월 동안 효과를 팡팡 내주다가 전부 흡수돼서 사라져버려요. 그렇다면 바이리즌 누가 하면 좋을까요? 바이리즌은 안면부 주름 개선을 목적으로 식약처 허가를 받은 의료기기입니다. 잔주름, 목주름, 굵은 주름, 이렇게 선처럼 남은 흉터, 이런 고민에 도움이 되고요. 미간, 눈 아래, 이마 이런 부위에도 좋습니다. 건강하고 자연스럽게 채워진 촉촉한 피부, 그럴 땐 바이리즌. 필러보단 자연스럽게, 물광보단 오래가게 바이리즌입니다. 예뻐지고 싶다면 예뻐지는 아미스킨. 구독, 공유, 좋아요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안녕.